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언제까지 해야 돼, 근데?
계속.
아, 계속 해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하셔도 돼요.
다섯, 둘, 셋, 넷, 다섯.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분 괜찮으세요? 파란 옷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해 주시고 AED 가져와 주세요.
네, 일일구에 신고하고 AED 갖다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네, 실시해 주세요.
네, 왔습니다. 저 대신 CPR 실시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모두 물러와 주세요. 저도 물러났습니다.
아, 무슨 일 있어요?
어? 저희는 지금 응급구조학과인데 심폐소생술 실습 중이에요.
아, 실습 중이었구나.
네.
아, 반갑습니다. 아, 저는 뭐, 저, 저, 사람이 쓰러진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아, 이게 지금 실습 중인 거예요?
아, 네.
어, 되게 뭐 전문가적인 소리가 나가지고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환자가 쓰러진 상황을 연출해서 심폐소생술 연습하면서 AED까지 같이 쓰고 있어요.
아. 어, 어, 그럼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어? 네.
네.
저희가 자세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오, 되게, 오, 되게 각이 잡혀 있으신 것 같은데, 어, 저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잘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뭐, 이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저희가 위치는 가슴뼈 하반부, 저희가 흔히 말하는 명치 쪽에 압박을 주셔야 되고요.
아, 예, 명치 쪽에.
네, 맞아요.
예.
압박하실 때 손은 편한 손이 밑으로 가시게 하신 다음에 위에 손 깍지 껴주시고 눌러주시면 돼요.
편한 손이 밑으로 꽉 지켜주고 눌러주면 된다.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세게 눌러주셔도 돼요.
다칠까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이름 더 다치지 않을까요?
오 센티미터 깊이로, 최소 오 센티미터 깊이로 압박해주시고 분당 백에서 백이십 정도 해주시게.
네. 아, 그럼 이렇게 안 다칠까요? 괜찮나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맞나요?
네, 맞아요.
어, 맞네.
잘하시고 있어요.
어, 그래, 그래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언제까지 해야 돼, 근데?
계속.
아, 계속 해야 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섯, 둘, 셋, 넷, 다섯.
계속 하셔도 돼요.
저는 항상 CPR 할 때 궁금했던 게 이게 뭐 심정지 환자인지 아니면 그냥 쓰러진 건지 모르잖아요. 근데 댑듬 이렇게 했다가 하시면 뭐 다칠까 봐.
맞죠? 아,
이런 걸 정확하게 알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가 먼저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어.
환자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하고 의식을 확인한 다음에 주변에 있는 분한테 일일구한테 신고해 주세요.
네. 네.
하고 자동제세동기 AED 가져와 주세요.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목동맥 짚으신 다음에 확인을 계속 하시다가 씨피알이 필요하실 것 같으면 그때 실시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여기까지 확인을 했었는데 이분이 정말 진짜 심정지 환자가 맞다 했었을 때 그 다음에 씨피알이네요.
네네, 맞아요.
어, 신기하다. 제가 또 궁금했던 게 자동 제세동기 아까 했었을 때 이게 물러나라고 하잖아요.
네.
어, 왜 그런 거예요?
어, 저희가 심장 리듬 분석하는데 팔이 붙어 있거나 신체가 접촉되어 있으면은 분석하는데 방해가 되고, 네, 또 쇼크를 줄 때 같이 하고 있다가 감전이 될 수도 있어서 물러나라고 막.
네. 네. 아, 그랬구나. 아, 저는 왜 자꾸 물러나는지 몰랐는데, 아, 그 이유였었구나.
네, 혹시 오늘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저도 근데 진짜 사실 이게 어렴풋이 알았지 자세히는 몰랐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 기회를 통틀어서 아, 진짜 누군가 쓰러졌었을 때 제가 진짜 씨피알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진짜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어떻게 좀 과잠에도 입고 오셨어요?
네, 맞아요.
과잠 안 해요? <laughs> 과잠 안 해요? 남의 옷이야 이거? 지금 과잠을 입으셨잖아요.
네, 맞아요.
과잠 안쪽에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네, yes.
어, 이거 뭐예요?
저희 이거 실습복이에요. 네, 맞아요.
실습복이에요? 와, 응급구조학과랑 이제 이름까지. 오, 이거, 이걸 입고 이제 수업을 듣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실습 활동은 이걸 듣고 실습 수업을 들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원래 일반 옷을 입고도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 실습복을 입고 하면 좀 어때요?
네. 책임감하고 좀 더 사명감 같은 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죠. 아, 더 중요하죠. 그럼 우리 응급구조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최종 목표가 소방서 구급대원인데 자격증이 있어야지 또 시험을 볼 수 있는데 마침 응급구조학과를 졸업하게 될 때 자격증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돼서 서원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러면은 서원대학교를 졸업하면 자격증이 또 나오는 거예요?
네, 응급구조학과를 졸업하면은 취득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나와요.
와, 그러면은 서원대학교 응급구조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어, 저는 처음에는 좀 망설였지만 신설이라서 근데 또 저희가 신설이고 일 세대다 보니까 교수님이 정말 잘 챙겨주시고 맨날 예뻐해 주시고 수업도 잘 알려주시고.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그 지원율은 또 어떻게 돼요?
저희 이사학번이 지원할 때 서원대에서 저희 응급구조학과가 수시 일 등을 했다고 들었고 지역권에서도 굉장히 높은 경쟁률이었다고 들었어요.
와, 그 신설임에도 이렇게 지원율이 높았네요. 와, 똑똑하신 분들 굉장히 많다. 그러면은 좀 다양한 뭐 학교 다니면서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있나요?
어, 저는 심폐소생술 실습을 했을 때인데요. 저희는 일일구 신고와 에이디를 가져온 역할, 그리고 가져온 동안 심폐소생술을 계속 실시하고 있는 역할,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저희가 좀 멀리 있는 곳으로 에이디를 가져다 놨어요.
네. 멀리면 어느 정도?
왕복 삼십 분.
왕복 삼십 분?
네.
와. 맞아, 맞아. 실제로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예.
그래서 그거를 가져온 동안 저희 남아있는 학생들은 계속 실시를 하고 있고,
십오 분 넘게 계속 씨피알하고 있는 거네요.
네.
와, 좀 어땠어요, 그래서?
팔이 너무 아팠는데 이제 진짜 환자라고 생각을 하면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치. 음. 음. 그리고 저는 뭐랄까 이렇게 좀 힘들게 배워놓으면은 되게 막 머릿속에 각인됐을 것 같아요.
다시는 잊지 못할 기억인 것 같아요.
<laughs> 교수님이 정말 잘 가르쳐 주시고 나중에 졸업 후에 진로 같은 건 좀 어떻게 가질 것 같으세요?
안정적인 그냥 대기업 같은데 산하 안전 쪽으로 지원할까 생각 중입니다.
아, 아, 그쪽으로도 갈 수 있어요?
네. 대기업에서도 약간 안전 쪽으로 관리되는 걸 이제 제가 그쪽 부서로 들어가는.
네. 어, 대기업 쪽에.
네.
그럼 어디 쪽으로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일일구 소방서나 어, 응급실에 있는 응급구조사로.
아, 응급실에 있는 응급구조사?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응급구조사예요.
아, 정말 다양한 곳으로 갈 수 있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 신입생분들이 서원대학교 응급구조학과에 오려면은 또 어떤 역량을 좀 갖추면 도, 좋을까요?
어, 저는 아무래도 응급구조사라는 직업이 그냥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환자들의 생명을 살리고 안전을 지키는 중요한 직업이기 때문에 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이 든 상황이 맞닥뜨려도 어, 포기하지 않고 타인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봉사 정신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신입생분들께 인사드릴 건데 뭐 따로 있을까요?
뭐?
수업을 진행하는 시간에 맨날 이 인사를 하고 수업을 진행하거든요.
네.
그 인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럼 제가 서원대 응급구조학과를 맨 처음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서원대 응급구조학과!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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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인사 다시.
이거 야 이거 너무 힘이 없었어. 자, 내가 힘을 이렇게 썼는데 서원대 응급구조학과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아, 저희가!
서원대 응급구조학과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